안녕하세요. 쑹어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를 뽑으라 하면 역시 불이 아닐까 싶습니다. 불이 있음으로써 사람들은 어둠과 추위 그리고 배고픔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으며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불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오늘의 괴담 시작하겠습니다. 불. 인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물질 중 하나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배고픔과 어둠, 그리고 추위에 맞설 수 있게 되었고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은 우리에게 항상 좋을 순 없습니다. 엄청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주는 건 역시 불이며 공기가 건조할 때 가장 위험한 것 역시 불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영혼까지도 탐하는 것이 바로 이 불이죠. 포켓몬스터에서는 불켜미란 아주 귀여운 포켓몬이 있습니다. 고스트 불꽃 타입의 양초 포켓몬으로 그 모습 역시 흔히 보이는 양초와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포켓몬의 모습과 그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도감의 내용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불켜미는 그저 타오르며 어둠을 밝히는 것이 아닌 사람이나 포켓몬의 생명력 그 자체를 빨아들여 타오르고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자신들의 불꽃이 꺼져 있다면 주변의 사람이나 포켓몬의 생명력을 빨아들여 불꽃을 피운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불켜미가 진화한 램프라와 샹델라 역시 사람과 포켓몬의 영혼을 빨아들여 자신의 불꽃을 활활 태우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램프라를 보고 불길한 포켓몬이라고 부르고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이 죽는 것을 기다리기 위해 병원을 서성거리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샹델라는 자신의 불꽃을 흔들어 상대를 최면 상태에 빠지게 한 후 상대를 태워 영혼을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남은 몸은 빈 껍데기가 되죠. 이들 중에서 불켜미 같은 경우 포켓몬스터 베스트 위시 28편에서 지우 일행과 로켓단을 영계, 즉 지옥으로 보내려고 한 적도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저 타오르며 주위를 밝혀주는 불. 하지만 포켓몬이 가진 불은 사람의 영혼을 빼앗는 지옥의 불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포켓몬이 가진 불은 현재 우리에게도 통용될 수 있다는 점을요. 이제는 완연한 겨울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많이 추워졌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괴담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괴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